오늘 선생님과 함께 살펴볼 문화재는 백제금동대향로입니다. 백제금동대향로는 이름에서와 마찬가지로 백제시대의 유물이고요. 국보 이백팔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부여군 능산리 어느 절터에서 이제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이 절의 이름은 알지 못해요. 이 절터 안에 공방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만드는 이제 공방에 나무 수조, 공방을 만들 때 물이 필요하죠. 즉 이제 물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안에서 백제금동대향로가 발견이 됩니다. 어떤 모습이었냐면, 예를 보면 구덩이에요. 아주 깊게 파 들어가 보니까 이런 구덩이 안에 진흙이 이렇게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 진흙 안에 있었어요. 이 진흙이 이 유물을 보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줬습니다. 이 진흙이 채워지면서 그 안이 진공 상태가 돼가지고 천사백여 년, 약 천사백 년 전에 만든 이 금동대향로가 정말로 녹슨 흔적 하나 없이 원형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었습니다. 금동대향로는요, 발굴되지 않고 묻힐 뻔했대요. 여기 있는 이 발굴된 곳을 사실은 주차장으로 만들려고 했답니다. 발굴하다 보니까 기와가 많이 발굴이 되는 거예요. 발굴하는 사람들이 거길 더 조사한 결과 이 금동대향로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금동이니까 금과 이제 청동이 합쳐져 있는 대, 이제 큰 향로, 향로는 향을 피우는 어떤 도구, 어떤 당시의 제사 의식을 치르기 위해서 향을 피웠거든요. 그때 사용된 도구라고 보면 됩니다. 전체 길이, 전체 길이가 육십일 점 팔 센티미터, 무게는 십일 점 팔 킬로그램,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여기 있는 지름이 십구 센티미터. 당시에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이 정도 크기의 커다란 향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그 크기만 해도 어, 압도적인 그런 향로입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맨 위에는 이렇게 봉황이 있어요. 상상의 동물 봉황이 여기 보면 이게 턱 밑에 여의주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뚜껑 부분이거든요. 향로의 뚜껑. 이 부분이 이 위쪽 뚜껑을 열어서 이 안에 이제 향을 피워 놓는 거예요. 이 뚜껑들은 살펴보면 여기 이제 신선들, 신선들이 살고 있는 이제 산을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굽이굽이, 굽이굽이 산도 표현되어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이렇게 이 안에 보면 사람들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사람 수는 다 세어본 거예요. 열여섯 명의 이제 사람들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뚜껑의 밑에, 뚜껑의 이제 아래쪽, 이 뚜껑의 아래쪽에는요, 피어나는, 피어나는 연꽃 봉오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밑에는 이게 뭔지 알겠어요? 그렇죠. 용의 다리예요. 용의 다리가 여기서는 세 개, 세 개가 땅을 지탱하고 있고 하나는 이게 힘차게 뻗어 있죠. 용의 입에서 연꽃이 피어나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뚜껑 아래에 있었죠. 뚜껑 아래에는 여러 동물들, 낙타, 사슴, 사람을 태운 코끼리, 여러 가지 동물들이 이 안에 조각이 되어 있거든요. 조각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대략 총 삼십구 마리의 다양한 동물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백제 금동대향로는 아까 향을 피우는 도구라 그랬죠? 그래서 이 부분, 이 위쪽 부분에 총 열두 개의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뚜껑을 열고 그 안에 향을 피우면 이 열두 개 구멍 밖으로 이제 연기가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금동대향로는 아까 여기 위가 어떤 동물이라 그랬어요? 봉황이라 그랬죠. 그리고 그 밑에는 여기가 봉황, 그 밑에는 신선이 있는 산, 그리고 여기가 연꽃, 그리고 여기가 용. 단순히 사람과 이런 동물들을 새겨놓은 게 아니었어요. 어떤 뜻이 있냐면 꼭대기 봉황과 신선은요, 당시에 도교와 관련이 있고요. 종교 중에 도교와 관련이 있고, 이쪽 용 있죠, 용. 용과 연꽃은 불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도교는요, 하늘의 세계를 상징하고요. 불교는요, 어떤 물의 세계를 이제 상징을 해요. 그래서 이 하늘과 물, 이 두 개의 세계가 합쳐져서 어떤 조화롭게 펼쳐진 어떤 이상 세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제 금동 대향로는 백제의 유물 중 최고의 작품으로 뽑히고요. 이런 백제인들의 사상이 잘 나타난 작품입니다. 백제 금동 대향로는 아까 얘기했듯이 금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 전체가 금이 아니고 금으로 칠해져 있어요. 이런 기법을 수은 아말감법이라고 한대요. 근데 이거는 서양보다 천년도 앞선 기법이에요. 이게 지금도 이런 기법을 적용해가지고 작품을 만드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이거를 적용해서 만든 게 백제금동대향로입니다. 이게 왜 대단한 기법이냐면요. 이 백제금동대향로를 이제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금박, 그러니까 금으로 칠해진 겉면이 대략 육에서 이십오 마이크로미터래요. 엄청 얇아요. 이 도금의 두께예요. 도금의 두께. 그러면 선생님, 마이크로미터가 뭐예요? 일 마이크로미터는 일 마이크로미터의 두께는 영 점 영영영일 센티미터. 아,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얇은 두께예요. 그 두께를 아, 균일하게 도금을 했다는 것은 당시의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지금까지 백제의 찬란했던 문화 우수성을 드러낸 작품, 백제인들의 정신세계와 예술적 역량이 녹아있는 백제 공예품의 진수, 백제금동 대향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